요즘 어, 이구동성으로 이제 말세가 된 것 같다. 마지막 징조가 된, 일어나는 것 같다. 이거는 뭐예요? 예수님이 이제 재림하실 때가 된 것 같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럴, 그런 우리는 예수님 재림하시면 우리 교회, 교회 뭐 이렇게 안 빠지고 열심히 다니고 그러면 우리 뭐 천국에 다 갈, 간다. 이렇게 편안하게 생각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목표를 두신 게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거라고 하는데, 들어오시는 게 목표가 아니고 들어오셔서 내가 그분처럼 살아, 살게 하는 것이 목표죠. 목표가. 목적이 뭔지를 분명히 알아야 되니까 교회에만 다니는 게 목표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내가 그분의 얼굴로 나타나 보일 수 있도록 하는 게 그분의 목적이고, 우리도 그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간다라고 하면 주 안에 있는 자에게는 참된 평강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쁘다. 아멘이시죠? 그러니 우리 얼굴은 기쁘고 평강이 있으면 어찌 되겠어요? 환하게 웃어야 되겠지요. 네. 그러한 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의 목표다. 목표. 그래서 정말 이제는 더 이상 세상에 연연하지 말고 깨어나야 되겠다. Awakening. 깨어나야 되겠다. 참 제가 음, 좋아하는 어휘예요. Awakening. 깨어나야 되겠다. 못 깨어나면 여기에 갇혀서 이 참된 자아였으면 새로운 피조물의 자아는 참된 자아가 되겠지만, 새로 이 거듭나지 못한 사람의 자아는 참 자아가 아니라고 말하지요. 네. 그래서 우리가 참 자아를 갖고 있는 상태로 깨어나야 되겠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어떻게 예수 영접하면 들어오시는 거잖아요. 예수 영접해서 여러분 여기 교회도 다 오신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예수 영접해서 내 안에 영이 내 안에 들어오셨는데 내 못난 자아가 이제 점점 그분을 닮아서 깨어져서 내 속사람이 날마다 변화가 되고, 그리고 이제 겉사람까지도 변화가 되어서 참으로 그것이 다 깨어남이죠. 깨어남. 거기에 묻혀있지 아니고. 아멘? 근데 어디에 묻혀 있습니까? 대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기준, 잣대, 그거에 다 묶여 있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게 옳다. 아니요. 내가 생각하는 게 옳은 거 하나 절대 아니에요. 제가 손사래를 치는데 정말 아니에요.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죽으셨다 그래요. 근데 우리가 안 죽으면 허당이에요. 나는 죽지 않았는데 그분은 나를 위해서 죽었다고요? 아니잖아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어야만 다시 거듭남, 다시 태어남이 있는 거지요. 아멘이시죠? 그러니 나는 죽지 않고 부활하려고 공짜로 먹으려고 그래. 공짜를 좋아해. <laughs> 예수 믿는 사람들 공짜 좋아하면 안 돼요. 아멘이시죠? 아유, 몸도 약하신데 뭘 다 먹을 것까지 챙겨갖고 오시느라. 공개적으로 말할 수가 없어서 내가 이런 말 참는데 오늘은 할 수 없이 안 해요. 오늘도 그걸 끌고 오실 게 뭐야. <laughs> 여러분, 우리는 깨어나야 됩니다. 뭐가? 내 자아가 죽어야 깨어나지. 나는 잘못된 게 없고 나는 똑바로 살고 있고 내가 생각하는 게 옳은데 어떻게 어디서 깨어나 어디서. 이거가 죽어야 깨어나잖아요. 깨어나야 돼요. 우리는. 깨어나고 보면 신기하다니까요. 그리고 이제 강원도에서 여기 올라면 정말 산천 초목이 푸르고, 오늘도 이제 운전해 주시는 이제 우리 실장님이 잘 운전해 주시니까 마음 놓고 이렇게 쳐다보다 보니까 얼마나 그 이파리들이 흔들리고 얼마나 아름다운지, 얼마나 아름다운지 예쁘고, 꽃보다 더 그 초록색은 더 이뻐요. 꽃은 금방 지잖아요. 음, 너무 예뻐요. 그, 야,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 여러분, 거듭나야 그 아름다움이 와요. 아름다움이 와요. 그리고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에도 우리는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저거 해결해 주세요, 막 이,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응답이 안 된 것 같아. <laughs> 그런데 우리 기도도 제가 거듭난 자로서의 기도를 해야 된다고 제가 누누이 그래 해왔잖아요. 그것이 뭐예요? 내가 거듭나고 주 안에 있는데 주 안에 있지만 아직 이 육신을 입고 있다 보니까 내 못난 자아가 때로는 잘못하려고 그럴 때가 있는 것이죠. 잘못하려고 그런, 또 감정이 나쁜 쪽으로. 절대 하나님은 좋지 않은 건 창조하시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잘못하려고 하는 거는 누구 거예요? 마귀 거예요. 저 세상 거. 근데 이 세상은 지금 왜 말세라고 그래요? 마귀가 득세를 하는데 어떡하든지 현대인들, 지성인들을 꼬드겨서 하와를 꼬였던 것처럼 지금 그렇게 다 쓸어, 다 쓰러뜨리는데 우리가 깨어나야 되지 않겠어요? 응. 그러니까 조금, 근데 난 그럴 때 기도하니까 너무 진짜로 지난번에, 지난주에 제가 정말 감사했었어요. 하나님, 내가 아무래도 이거 잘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날 좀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나 좀 도와주세요. 그랬는데요. 그런데 아, 내가 잘못 빠질 수는 없지. 그러고 이제, 이제 그 상황을 이렇게 파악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나한테 나를 이 오른손에 이렇게 안고 계신 거야. <laughs> 그런데 내가 아, 이 말을 뭐라고 그래야 돼요? 그러니까 소꿉장난했다고 그래. 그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제가 그 살짝 좀 이렇게 마음이 흔들렸던 것을 소꿉장난했다고 그래. 그렇게. <laughs> 그래서 그 생각하면 너무 웃는 거야. 하나님이 날 안고 내가 어, 땅에 놓으면 어린애가 가다 넘어질까 봐 안고 건너듯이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그냥 웃으면서 울면서 그랬어요. 웃으면서 울면서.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세요. 아멘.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하는 걸 즐겨야 돼요. 내가 조금 힘들 때도 하나님 나 이거 힘들어요. 이제 그러면 뭐 까딱 어떻게 한다고요? 안고 걷는다고, 안고 건너뛴다고. 나대로 두면 넘어질까 봐. 그런 하나님께 의지하는 삶이 얼마나 멋있는지 아름다운지. 아, 이 짧은 본문도 나갈 수가 없네, 제가. <laughs> 여러분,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이끄시고 인도하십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지만 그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서 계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삼위일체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돌보고 하나님의 자녀 보살피는 것 같이 보살피신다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뭐를 뭐 잘못한 것만 징계하고 혼내는 하나님이 절대 절대 아니에요. 아멘이시죠? 그리고 우리가 우리 힘으로 율법, 모세에게 주었던 그 율법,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지켜낼 수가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연약한 것도 아시기 때문에 그분이 아사라 싶을 때는 당신 품 안으로 폭삭 들어오면 안고 건너주신다고, 그 상황에 두지 않고. 아멘? 아멘. 우리 깨어나셔야 돼요. 아멘이시지요? 어디서 우리 다 같이 죽읍시다. 죽어야 깨어나지요. 죽어야. 죽어서 깨어나면 그 다음부터는 그분이 책임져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이방인의 수가 차기까지 천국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그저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천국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거는 천국이 가까이 왔다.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서 이 땅에 왔으니까 가까이 왔죠. 아직은 우리 속에 그때는 못 들어오셨을 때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가시면서 제자들에게 내가 떠나야 너희들에게 유익하다 한 것처럼 가서 내가 너희들에게 다시 온다. 보혜사 성령님을 또 보내서 너희를 이끌고 인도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라는 복음을 주셨잖아요. 복음을 주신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세우실 천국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의 복음은 우리가 그를 영접하고 그가 내 대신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그것만 그게 끝 아니죠. 내가 죽어야 돼, 내가. 왜? 나의 못난 자아가 죽어야 돼. 이해되십니까? 성가대 고개 좀 팍 들어봐요. <laughs> 그 땅만 들여다보지 말고. 이해되시죠? 안 되면 안 된다고 말해. 또, 또 하게.
어, 우리요, 이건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간직하고 기록해야 돼요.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모세의 율법은 돌판에 기록했지만 내가 주는 새 영, 내 법은 너희 마음에 기록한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생명의 말씀이 우리 마음의 기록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마음에 기록하지 않고 이쪽 귀에서 이쪽 귀로 그냥 흘러가 버린다면 우리는 능력 있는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마음판에 기록해야 돼요. 아멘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천국 복음을 이방인의 수가 차기까지 전해야 돼요. 우리가 해야 될 일. 우리의 일은 어디다? 주께 맡기면서. 제가 조금 전에 조그만 간증 구체적으로 할 시간은 없으니까 했는데, 내가 직면하고 있는 일은 주께 기도하면서 맡겨요. 맡겨요. 내가 내 마음 마음대로 안 돼요. 내가 내 마음 마음대로 안 돼요. 이거 이러면 좀 잘못하겠는데, 하나님 내가 좀 잘못할 것 같아요. 나 좀 붙잡아 주세요. 난 그렇게 기도한 것도 내가 얼마나 다행한 기도를 했나 싶고, 그리고 나서 아, 이거 이게 교통정리해야지, 이러다 안 되겠네. 그러고 이제 누구랑 이렇게 대화하는데 내가 그 잘못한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난 생각지도 못한 성령께서 소꿉장난했다고 그래. 이, 여기서 딱 그 소리가 나오는 거야. 근데 나를 이렇게 안고 있는 거야. 얼마나 제가 기가 막혔는지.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에요. 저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라 여러분 모두에게. 아멘이시죠? 네. 시간은 자꾸만 흘러가갖고 원고를 크게 많이 쓸 필요가 없구만 이제는. <laughs> 우리가 세상을 바꿀 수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을 나타내는 나 존재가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의지했더니 하나님의 빛이 나에게서 발산하는 나 존재가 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목표입니다. 아멘이시죠? 지금은 마귀가 설치는 시대인데 현대인들은 무슨 마귀가 있다고 그냥 우리가 이렇게 살면 되지. 아니요. 에덴 동산에 하와를 찾아갔던 그 마귀가 오늘 우리에게는 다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만 마귀의 영향력을 받지 않는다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껏 이제 딴소리만 해놓고 이제 원고를 빨리 해야 돼요. <laughs> 제가 오늘 고린도후서 삼 장에서 사 절부터 육 절 뭐 왜냐, 우리가 이러한 시대에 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한탄할 것도 아니고 어, 상할 것도 아니다. 본문이 그렇게 사도 바울을 통해서 기록했는데요. 삼 장 사 절부터 육 절 여러분 이제 설교 노트 보시면 되는데, 사역을 위한 능력과 힘은 하나님으로부터만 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아멘이시죠? 내가 하려고 우겨싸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부으셔야 된다고요. 아멘이시죠? 기록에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내게서 난 것 같이, 내가 하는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래서 이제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 내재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다 내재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사는 사람이나 뭐 천천히 신앙생활하는 사람이나 똑같이 다 우리 안에 예수의 영이 들어간 거예요. 예수를 배척만 안 하면 돼요. 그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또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은 보니까 이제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하나님의 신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누구예요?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우리가 예수의 종이 되, 예수의 종으로서 너희에게 이걸 전파하기 위해서 종이 된 것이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 마음에 이미 비추셨다. 아멘이지요? 그래서 칠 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겸손해라 그 말씀. 서로 섬기십시다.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고 섬기면 나도 그 대접을 받는다는 건 확실해요. 아멘이시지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팔 절에 보니까 성도가 거스리지 말아야 할 것들을 이제 거기 나와 있는데, 이제 제가 시간이 너무 갔기 때문에 그냥 간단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하나님을 거스리면 안 되고요. 또 하나님의 종들을 또 거스리면 안 되지요. 하나님의 종이니까 하나님을 거스르는 것 같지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그걸 순종해야지 그걸 거스르면 안 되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거스르는 행동을 하려고, 내가 하려고 사탄의 꼬임에 넘어가려고 그러면 하나님 나 위태해요. 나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 돼요. 우리 신앙생활 어렵게 하지 말아요. 내 삶 속에 있어진 일 그대로 그냥 더 보태지도 말고 점잖으려고 하지도 말고 거룩한 척도 하지도 말고 있는 그대로 내 모습 이대로 보내, 보여드리면 돼요. 그러면 기꺼이 우리 하나님은 받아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거스리면 안 되죠. 예수 그리스도. 그렇죠? 메시아를 거스르면 안 되죠. 성령을 거스르면 그건 용서받지도 못한다고. 그죠? 성령께서 내게 어떤 감동을 줄 때 그냥 그대로 그 즉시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그거 더하기 하고 빼기도 해보고 계산도 해보고 이거 맞나 뭐, 뭐 어쩌나 하다 보면 끝나요? 그냥, 그냥 끝나요. 그게 거스르는 거예요. 그냥 내가 판단하고 어, 내가 결정하려고 그러고 그냥 순종하는 거지요. 거스르지 말고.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거스르면 안 된다 그랬어요. 하늘에서 보이신 것. 우리 어, 정말 어, 사도 바울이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을 간증하면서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그러면서 간증합니다. 하늘에서 보인 걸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순종해서 오늘 내가 이렇게 이, 이 죄인의 자리에까지 서게 됐다 이 말이지요. 비록 죄인의 자리에 서게 되었을지라도 후회함이 없지요. 어. 그분은 기꺼이 잡혀가서 정말 그 로마의 성지순례 가면 칼로 목을 톡 쳤더니 통, 통, 통 세 군데 이렇게 튀어서 어, 머리가 잘려서 갔다고 이렇게 있어요. 세 군데가 이렇게 푹푹푹 돌이 파인 거가. 그것이 백 퍼센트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그 정도의 위력을 나타내 보인 거 아니겠습니까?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우린 거스르면 안 돼요. 자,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우리의 속사람이 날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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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워지는데 우리의 겉사람, 겉사람은 이제 우리가 어, 우리의 속사람, 음, 아이, 저 사람 속을 알 수가 없다니까. 그럴 때 그 속사람, 그 속사람은 이제 날로 어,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영을 인해서 날로 새로워진다. 근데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이지요. 우리가 어, 히브리서 이제 어, 십일 장 이제 일 절 이하에 나오는 그 말씀처럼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이 어, 실제다. 실제, 실제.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을 우리는 우리 현실화로 시킬 수 있는 게 우리죠. 그러니까 우리가 위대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그렇게 일하신다는 거. 아멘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깨어나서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마음껏 전해야 되는 소생교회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으로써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 수 있고 나의 삶의 현장 어디서든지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과감히 과감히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지요. 그러면 사탄이 접근하려고 했다가도 에케케케 그러고 도망가는 거예요. 아멘이죠. 근데 내가 말하는 사탄이는 다 이쪽으로만 도망간다. <laughs> 여러분, 우리 이왕에 정말 큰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인데 째째하게 살지 맙시다. 아멘. 네. 질병이 와도 그리고 내가 어려움에 직면하게 돼도 그것 때문에 내가 좌절하고 실망하지 말고 나는 내 안에 계신 그분으로 인하여 나는 할 수 있어.
이겨낼 수 있어. 질병이 온다고 내가 너는 물리칠 거야. 내게 오지 마라. 그리고 다른 사람이 질병이 걸렸을 때도 가서 쫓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이 마지막 시대에 아무리 험한 세상이어도 우리가 우리 속에 계신 그분을 알고 그분과 만지고 손붙잡고 다니고 그분과 의논하고 이거는 뭐예요, 저거는 뭐예요 막 이러면서 우리는 남 모르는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거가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만 퍼센트. 아멘이시죠? 하나님 나라의 그 능력을 우리가 끌어당겨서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